마이너스 오 이상 사 이하인 실수 a에 대해서 이 실수 a가 바로 전체의 경우의 수예요. 근데 전체 경우의 수가 마이너스 오부터 사까지 있는 모든 실수거든요. 이 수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을 셀 수가 없어요. 이걸 점을 찍으면 수직선 위에 선이 되죠. 그래서 이 전체의 경우의 수는 마이너스 오에서 사까지 선분의 길이로 표현할 수 있어요. 이 선분의 길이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 빼면 길이 구할 수 있죠. 전체의 경우의 수는 마이너스 오에서 사까지의 선분의 길이. 분자에 들어갈 경우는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지는 경우예요. 실근을 가진다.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중근인 실근 영이거나. 판별식 이 차 계수가 이로 나눠지면 어, 이 b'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로 풀 수 있죠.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육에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 차 부등식 풀면 a 묶어내면 이에이 마이너스 삼, a가 이분의 삼 이상이거나 또는 영 이하. 자, 이것도 수직선으로 표현해보면 영, 이분의 삼, 이분의 삼 이상, 영 이하. 원래 정의되었던 범위. 그러면 이 선 위에 있는 점들이 사건을 만족하는 경우죠. 전체 경우의 수분의 이 선분 영부터 마이너스 오까지 선분의 길이는 오, 이분의 삼부터 사까지 선분의 길이는 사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오. 자, 선분의 길이 더하면요. 오 더하기 이분의 오, 이분의 십오.
확률 계산하면 육분의 오. 점이 모여서 선이 되기 때문에 이 범위 안에 조건을 만족하는 실수 A의 모든 점들은 선분의 길이로 표현할 수 있어요. 전체 사건은 마이너스 오에서 사까지 선분의 길이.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질 이 범위는 전체 사건 안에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겹치는 부분, 겹치는 부분의 선분의 길이.